암 치료는 환자마다 반응이 다릅니다. 똑같은 암 같은 치료를 받아도 결과는 서로 다를 수 있습니다. 이유가 무엇일까요? 암은 세포의 성장 방식을 조절하는 유전자의 변화가 생기면서 발생합니다. 이 변화를 돌연변이라고 하며 세포가 비정상적으로 자라 암이 되는 것이죠. 하지만 똑같은 암이라도 환자마다 돌연변이 유전자가 달라 치료 반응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나에게 맞는 치료를 결정하기 위해 필요한 정보는 무엇일까요? 바로 혈액으로 암 유전자를 확인하는 액체생검입니다. 조직을 직접 떼어내는 대신 혈액 속에 흘러나온 암의 디엔에이를 분석해 현재 종양의 유전자 변화를 찾아내는 검사입니다. 액체생검은 이 디엔에이를 빠르고 안전하게 확인할 수 있어 조직 검사에서 생길 수 있는 합병증이나 지연 없이 환자에게 알맞은 치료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액체생검은 어떻게 이루어질까요? 암세포는 혈액에 작은 유전물질을 방출하는데 이를 순환종양 디엔에이라고 부릅니다. 이 순환종양 디엔에이의 흔적은 혈액에서 검출될 수 있으며 첨단 기술로 분석할 수 있습니다. 액체생검 보고서에서 얻은 결과는 종양에 어떤 돌연변이가 존재하는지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특히 진행성 암 환자에게는 신속한 치료 시작이 중요한데 액체생검은 혈액이 검사실에 도착한 시점부터 칠 일 이내에 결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더 적절한 치료를 더 빨리 시작할 수 있게 돕는 방법. 그것이 바로 액체생검입니다.